근데 동상이 좀 이상하다.
왜?
왜 막 괴물들이 막 걸터 앉아있냐, 막.
Look at this.
저 봐봐, 뒤 동상 보여?
아, 보여.
응, 저 봉에 막 누워있어, 막.
What do you make of it?
This place could have been down here for thousands of years.
God didn't make these creatures.
No.
길에서 막 잠자는 마냥 동상이 그렇게 세워졌어.
It's possible we've got this wrong way around.
What's that supposed to mean?
Maybe we're intruding on them.
뭘 보여주는 거야, 지금? 동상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동상 아닌 것 같지 않냐?
This gotta be where those things come from.
근데 파파박 하면서 움직일 것 같지 않냐, 진짜?
I think so. Question is,
어? 야, 바닥에 뭐가 있어.
Jason,
네.
뭐야, 이거?
뭔데?
You've seen those motherfuckers. They're not exactly the chatty type.
그 약간 조개 껍질
뭐냐?
you shouldn't underestimate them.
같이 생긴 거 발견했는데?
암모나이트?
This place.
응, 그런 게 찍혀 있어.
Those things are intelligent.
판인 것 같은데?
암모나이트네.
톱니바퀴처럼 약간 그렇게 돼 있어.
그 암모나이트잖아.
나 근데 외계 물건 약간 그런.
This moss is everywhere.
어, 여기도 뭐 있다.
Just me, or is it alive?
아, 내려가기.
뭐 있다 해가지고. 내가 보고 있는 게 아닌가 했지, 순간. 캐릭터 한번 어려발 거냐.
어, 봐봐, 이거 동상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이렇게 있는 게 맞아, 동상이?
야, 내 자세가 좀 위험해 보인다.
아니, 동상 자세가 이게 맞아?
아니, 자세가 좀 위험해 보이지 않냐?
그건 모르겠고.
It's one of those creatures,
아, 자세가
이거 맞냐고, 동상이.
only older.
Ancient.
아니, 동상 이게 맞아?
You don't think it's alive, do you?
시체인가? 그치, 동상 아닌 것 같지. 동상 아니고 시체인 것 같아.
Touch it.
자꾸 발가락에 보여준 거 보니까 갑자기 팍 움직일 것 같지 않냐?
Pussy.
아니, 동상이, 이게 동상,
오?
어어. 아, 나 버튼 액션 못했어.
어떻게 썼었어? 나 그런 거 안 떴는데.
나 오른쪽 마우스 누르라고 떴는데, 왼쪽 마우스 눌렀잖아, 씨. 동상이네?
Did you see that?
Of course I fucking saw it.
근데 그냥 가르쳐놓으면 녹아버렸어.
That creature is fossilized. Must be millions of years old.
아, 그래. 동상은 아닌 것 같지?
내 캐릭터 상태가 좀 이상한데? 아, 그 연기 마셔서 그런가?
아니, 그 동상은 아닌 것 같지? 아무튼.
어, 화석이래잖아.
시체인데, 수백만 년이나 지나서 그냥 녹아버렸네. 가루가 돼버렸.
화석이 됐대잖아, 화석이.
그래, 가루가 돼버리니까 내가 건드리니까 이거 뭐야, 이거.
Stay close.
커신이네?
오, 뭐야. 어? 어?
어?
어?
이건 내 캐릭터잖아.
어, 그러게. 근데 웃긴 건 반은 없어지고 반은 있냐?
그러게.
Look at him.
아, 녹았네, 설정이.
Check out that armor. This guy's goddamn biblical.
호박 그거네. 어, 뭐야, 살아있는데?
Shit!
오, 뭐야.
Did you see that? I think he's still alive.
Oh, that's impossible.
In this place, everything's possible.
Shit. Fucker's been alive all this time, just sitting here with half a head.
Fluid.
영이 움직였는데.
He must have preserved his flesh, his brain.
아, 이 액체가 묻어서 지금 반은 보존되고,
We can't leave him like this.
반은 살아있고, 반은 지금 저렇게 죽은데?
He's had enough time to get used to it.
I'm serious. Oh!
여보세요.
The noise will attract vampires.
왜?
내 마이크 이상해?
아니야, 안 이상해, 왜.
아니, 대답이 없어.
대답해줬잖아.
안 들렸어.
ارتاح دلوقتي في موتك.
어떡할까? 찌를까 말까?
일났네, 이미.
선택이 없어. 선택하는 게 안 나오네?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간다고? 살았는데?
애들 이미, 상관부터 이미 사람이 아닌 게 돼버렸어.
뭔 소리야. 반쪽만 살았으면 되지.
야, 반쪽이어도 딱 반이 아니고, 딱 머리하고, 딱 어깨 부분밖에 있냐.
아니, 내 반쪽을 찾아서 <laughs> 여행 떠날라 그랬어. 내 반쪽을 찾아서.
오, 야, 포토 떴다, 포토.
다시 올라가는데요.
야, 캐릭터 갑자기 쑥 올라왔냐? 갑자기.
왜 너 먼저 올라가냐? 내가 먼저 왔는데?
그러니까, 아니, 내 캐릭터 순간이동 올라가냐? 올라가는 장면도 안 보여줘. 뭐, 기름 있는데?
찌는 후레쉬 있어.
야, 너 이거 가도 되는 거야? 너 그러다가 불 한번 탁 튀겨서 기름 다 불나면 어떡해?
아, 좀 비켜봐, 좀. <laughs> 길막 오지게 하네.
붕시에?
너 손에 든 걸 찔러?
<laughs> 안 돼, 돌아가. 바꿔줄 생각 없어.
야, 불 붙여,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이거 봐봐, 포트 터진다, 이거 봐봐. 피우. 너도 얼마냐?
내 작진이.
한 번 더 터진다, 야. 꽤 터지는데, 이거?
이번엔 내가 올라왔어.
아니, 얘네 막 순간이동하냐? 올라갈 때 이렇게 잡아주면서 혼자서 순간이동 올라와놓고, 아, 뭐지? 원래 여기 있다는 듯이 보고 있냐, 왜?
아니, 저거 뭐 바이크냐? 저거? 동상? 바이크야? 아니, 봐봐. 저거 시체가 이 손잡이를 잡고 있잖아. 그러니까 뭐 타고 있다는 듯이.
야, 약간 그거 생각나지 않냐? 유희왕 중에서 그 오토바이 타고 차 타고 오면서 주열하는 거.
그래, 약간 그거 같지 않냐? 그냥?
<laughs> 딱 옆으로 넓적하잖아.
똑같이 생겼는데.
딱 여기 딱 카드 넣고.
아니, 이게 여기다 발을 놓는 데고, 여기 손잡이,
예, 여기 손전등 비친다 보여?
어.
여기다가 카드 넣고, 여기다가 한정 카드랑 필드 몬스터 올려놓고, 여기가 타고 다니는 거지.
이거 뭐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자세가 왜 이래? 일로 와봐요.
음.
일로 와서 봐봐. 일로 와서 하면 위쪽으로 한 다음에 자세를 봐봐.
음.
팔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얘는 또 뭐야? 얘는 왜 또 자세가 왜 이래? 얘는 또 자세가 다르네? 어,
달라?
뭐야, 이거?
뭐 있길래.
해골.
Jason, come see this.
Looks like someone's been avoiding the dentist. No fangs.
이빨이 없어. 송곳니가.
You see? The bone is ruptured where they should be, as though smashed from the inside out.
What are you saying?
뭐지?
Maybe these things weren't originally vampires.
왜 이빨이 없을까?
야,
그러니까 어쩌면 원래 흡혈귀가 아니라는 얘기란 거지?
Jason,
What is it?
것 같아.
look.
그럼 얘는 괴물이 흡혈귀야?
그러니까 이 괴물들이 흡혈귀가 된 거잖아, 지금.
응. 아, 그래가지고 우리를 물면은,
와, 야, 저거 다 괴물이야?
Thinking what I'm thinking.
응.
Are you thinking cocoons?
Yeah.
Then I am thinking what you're thinking.
옛날 거 아니야? 갑자기 막 파 움직일 것 같지 않냐, 얘네 다.
아, 흡혈귀가 된 거구나, 얘네도. 폭죽이다, 폭죽.
Quiet.
밟아야지. 아, 우잼. 봐봐, 여기 밟는다, 밟는다. 휴.
그럼 이게 뭐지? 이게 알인가, 이게?
몰라? 밟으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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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였네.
밟으면 안 돼.
이런.
너 개새끼야.
어, 얘 이빨인데? 갑자기 이빨 생겼는데, 얘네?
진짜 돌에 갇혀 있었네.
야야야, 어떡할겨?
봐봐, 그냥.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한 방이야, 이거 그냥.
Hey, fuckface! I got something for you!
어, 우리 팀 왔다.
뭐, 우리 팀이야.
어, 백여차.
Run, for God's sake, run!
얘네 인간이 아니니까 백여차 써도 되지 않을까?
그래. 법에도 안 걸리겠다, 야. 호텔 계획엔, 어, 백린탄이 직격이지.
I'll cover you!
그럼, 그럼.
Go!
그 백린탄이 어떻게 보면 빛이랑 같거든. 제일 싫어하는 호텔 계획엔 저격이거든. 뭐야, 여기.
아, 레알로 외계 문명인데?
사람, 아니, 사람이 있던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책상은 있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있던 것 같아.
Shit, Nicky. You turned up like the fucking cavalry.
여기까지 사람이
아,
I thought you were dead.
왔다, 이거. 여자는?
Not my time.
맞아, 여자는? 야, 여자 어디 갔냐? 라이트 어디 갔어?
진짜 어디 갔어? 왜 얘밖에 안 와?
야, 나 감염된 것 같아.
That don't sound good.
I inhaled a dead vampire. Got me high as fuck.
아, 나 감염됐네.
흑백이 가루를 네가 마셨어.
Good to see you again, man.
그러니까 아까 우리 그 건드렸을 때 니가 그 체크 안 해가지고 나 그때 마셨잖아.
Take my hand. Glad you're here, man.
이거 체크했으면, 어? 나 안 마시고 살 수도 있었는데.
무슨 소리야, 내가 체크하는 건 내가 피하는 거지.
난 체크한 것도 뜨지도 않았어. 근데 저 남자도 웃기다. 그 엄호하기 때는데 왜 엄호를 안 하고 지가 먼저 와?
왜?
What is this place?
<laughs> 아, 심지어 지는 M4 들고 있고 여자는 권총 들고 있는데 엄호하는 게 M4 들고 있는 애가 하는 게 정상 아닌가?
네. 흡혈귀 뼈를 마시는 것 같아.
It's okay. You okay?
아, 한가 핀 것 같아.
어떡하지? 치료 방법이 없을까?
We need a plan.
We fuck those things up and get the fuck out.
Good plan.
Sergeant K, what do we got left?
So we got 8 clips of 5.56 FMJ, 3 40 mil high X rounds, a couple of 9 mil pistols, 4 clips between them. We'll make that work. Huh. Plus 2 phosphor
괜히 일단 두 개?
백린탄 두 개.
rounds.
And one block of composition C4.
그리고 아까 포탄 하나 냅뒀잖아, 다이너마이트.
Nah. All in, it's not enough.
We've also got this.
It's old, unpredictable.
We work with what we got.
그래, 안 터질지도 모르잖아.
Our fuses are shot, but we can use the C4 to detonate them. Let's just hope they still pack a punch.
The vampires come from those cocoons. You saw how many there were in that vault? There could be thousands in there.
So we blow them up. Burn as many of those motherfuckers as we can and head for the surface. What do you think, Sergeant?
우리가 전멸시켜야 돼.
Hoorah.
I'm not gonna allow him to carry a pistol.
We are way past that point now, ma'am. We stand together as one.
야, 이거 보여준 거 보니까 빼와 얘는 죽을 것 같지?
Still got that med kit. Now'd be a good time to use it.
너는 이미 한 대씩
It's looking pretty late.
맞았네.
I can only patch up one person. You need to dress this. No excuses.
You won't get any from me. Thanks, buddy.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Looks like our explorer friends were here too.
너 아무것도 안 눌렀어.
We should search this place before we move out.
지금 지들끼리 대화해서 지들끼리 올라간 건 뭐야?
그 아까 그 구급약도 내가 아까 주워놓은 거거든, 어제.
응, 뭐야? 나 다시 여자로 돌아왔어.
그, 신남자 너무 빡세게 움직이는데?
That thing between you and Rachel, it's out in the open, isn't it? Huh.
어, 뭐야?
It needed to be.
책이네?
Can we talk about something else?
놈들이 오고 있다.
Of course. Tell me about the explosives.
여기에서 판독 불가로 끝내야 한다.
Feeling good about them?
Good as it can be.
시간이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은 잔해에서 발견된 판독 불가에 일기를 두는 것일 테지. 판독 불가 하는 누구에게나 경고하게 될 거야.
여기 악보 있는데?
이 사원의 뼈들은 피로 흠뻑 젖어있다. 우리는 미지의 해안에 발을 디뎠고 고대의 사악한 무언가를 깨우게 되었다. 형언할 수 없는 형상과 모양으로 다가오는 신성모독적 존재다. 영겁의 세월 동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린아이처럼 생활해왔고 발밑에 잠들어있던 공포를 알지 못했다. 이제 우리는 어리석게도 광기의 문을 열었다. 그들에게 끌려가는 것이 두렵지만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 우리는 이곳을 영원히 봉인해야 한다. 모든 이를 위해. 메리, 미안해.
None of them made it out alive.
음.
여기에 간투리면 콘솔의 지구에서 본 고리 자리로 추정되는 도시 표시가 있다. 그들은 이곳을 착륙하기 위해서 거대한 공간 건너저 넘어서 여기로 온 건가?
아는데? 번역이 약간 이상하다.
여기 생태계가 있어.
어?
고리, 생명의 고리인데, 숙주 사냥하고, 그다음 숙주 사냥. 세, 숙주를 사냥해서 기생체를 이식해서 기생체를 잉태해. 그리고 숙주가 사망하고, 기생체가 잠식하고, 숙주를 사냥하고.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야, 야. 야, 이 영상, 이거 영상 봐봐. 이거 박사 아니야, 이 영상?
Over here. I found something.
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라고 씹새끼야. 그거 나 아니야.
네, 아니야?
나 아니야.
그럼 뭐야?
여기 있다고.
미안해, 대화 중이야. 기다려, 조용히 해.
이게 또, 지 남친이랑 또 얘기하는 것 봐.
낄낄낄. 그러니까 이게 숙주가 기생체를 이식해서 기생체를 낳게 만들고 숙주가 사망하고 그게 또 숙주가 되고
It makes for an interesting read.
I've never been one for books. Wait for the movie to come out.
뭐야?
The fuck is that?
Oh, it's singing.
악기야 이거?
인가 본데? 이걸로 조절한 것 같은데?
What do you make of these carvings?
It's a language formed from chords, musical scales, sonics.
아, 이걸로 괴물들을 조종하는가 보다.
Mary was a pianist. She deciphered it. She thought these carvings represented the stars. Do you see? It's Cetus, the whale.
That language sounds a little like Morse code.
내 자리다, 내 자리.
No, it's more musical than that. It has a pitch, a rhythm, color. According to the journal, there was only one scale of sound in the device. But Mary was studying it alone. I think there may be another. I'm going to need your help.
Name it.
This console is too big to operate single-handedly.
이게 맞아? 나 하고 있는 거 맞아, 이거?
막 까고 있는 거 맞아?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뭔데?
밑에 마우스 표시 뜨는 거 있잖아. 그거 따라해봐.
아니야, 이거는 그냥 한 바퀴 계속 돌아, 이렇게.
아니야. 반대로 할 때도 있어. 봐봐.
아닌데?
맞잖아.
아닌데, 나 계속 한 방향으로 계속 도는데?
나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됐잖아.
무슨 뭐 관악기야?
Isn't that something?
두 보여도.
Mary believed that these creatures were once peaceful. Their language was one of music. How could they not feel emotion? Then a tragedy fell upon them. Their great empire collapsed.
야, 이 정도면은, 내가 박사를 해야겠다, 야.
Their music fell silent, and they turned on each other.
<laughs>
What happened? A sickness? A madness? What turned them from architects into killers? Whatever it is, it twisted them. Now they're creatures of hate, animals, dead things.